안녕하세요. 저 며칠 전에 부산 갔다 왔어요. 오랜만에. 정말 사 년 만에 다시 부산 가는 거예요. 그리고 부산 상상마당 서면점에서 이거 샀어요. 또 질문 카드예요. 근데 이번에는 백 개 아니라 삼십 개입니다. 한번 질문으로 답변하고 생각도 정리하고 겸사겸사 그렇게 하면서 영상 찍을 거예요. 서울 홍대에도 상상마당 있는데 거기서 이거 본 적 없어요. 얘는 뒤에서 보니까 부산산이에요. Made in 부산. 한번 열어서 질문 봐볼게요. 자, 첫 번째 카드. 뒷면 이렇게 생겼어요. 내가 가장 가고 싶은 신혼여행지는 음, 여행은 또 일본 아닌가 싶네요. 뭐 신혼여행이든 홀로 여행이든 어떤 여행이든 가족 여행으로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맞다. 지난번 영상 보니까 제가 계속 이 화면 보고 있었더라고요. 이번에 꼭 카메라 렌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나의 가장 큰 고민거리는 중복되는 질문 벌써 있네요. 큰 고민 정말 없어요. 요즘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예전보다 지금이 언제보다도 되게 잘 살고 있어서 딱히 고민은 없어요. 이번에 녹화도 녹음도 잘 됐으면 좋겠네요. 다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은 애니메이션 있었던데. 근데 완전 애니메이션보다 영화인데 실제로 사람들이 나오는 영화인데 애니메이션 특수효과도 같이 나오는 그런 거 좋더라고요. 아주 십 년 전 그 베트남 유료 방송에서 그 에이치비오인가 스타무비즈인가 거기서 방송됐던 Bridge to Terabithia, 그 이름 기억 잘 안 나는데 약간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같은 분위기였고, 네, 애니메이션도 있었고 내용도 되게 감동이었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은 게임 요즘 좋아하기도 하고 또 할 일 없을 때 또는 인터넷 할 수 없을 때 하는 플랜, 아 뭐지? 한국말로는 식물 대좀비 버전 투. 네, 그거 좋아해요. 되게. 다음은 내가 제일 싫어하는 색은 노란색 아닌가 싶어요. 저 노란색 정말 안 좋아해요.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예쁜 노란색도 있긴 해요. 약간 버터색 같은 거는 보기 편하고 싫어하지 않는데, 근데 노란색의 계열, 뭐 오렌지색이나 황금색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싫어하기보다 그냥 안 좋아해요. 근데 신기한 게 베트남에 그런 거 있어요. 뭐 나이별에 따라서 그런 나하고 관련되는 요소 있다 해요. 총 다섯 가지 있어요. 수, 화, 목, 금, 토 있죠. 제가 알기로 구십이 년생이나 구십삼 년생한테 맞는 요소는 금이에요. 그거 때문에 뭐 이 나이에 맞는 색깔은 금색, 뭐 황금색이나 노란색이래요. 그렇다는데 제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웬만하면 네, 파란색. 여러분 제 영상 보시면 웬만하면 파란색이나 네이비색 또는 보라색 애용하는 편이에요. 저 아침 되게 간단하게 먹고 나왔거든요. 이거 영상 다 찍고 또 편의점 가서 라면 끓여서 먹을까 합니다. 편의점에서 라면 끓여서 먹은 적 한 번이었었나? 아, 네, 한 번만 있었어요. 근데 그때 강 옆에서 먹는 거 아니라 일하는 곳 근처에 있는 편의점에서 먹었던 거예요. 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아, 지난번에 국물 있는 거 다 좋아한다고 했는데, 음, 딱히 한 가지만 고르자면 지금 생각나는 거 돼지국밥이에요. <laughs> 한국 올 때부터 처음으로 부산 갔었어요. 부산에 돼지국밥 있죠? 어, 맛있어요. 뭐, 서울로 올라왔을 때도 틈틈이 맛있는 국밥집 찾아서 먹어요. 다행히도 동네에도 되게 맛있는 국밥집 하나 있습니다. 거의 매주 아니면 이 주 한 번씩쯤은 꼭 거기서 한 번 저녁으로 먹어요. 살면서 가장 뿌듯했던 순간은 음, 내가 일 좀 효율적으로 했을 때 뿌듯해요. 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효율적으로 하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요즘 자주 보는 컨텐츠 중에 유튜브 말고 새로 생긴 게 있어요. 판. 판에 올라온 글 자주 보고 있어요. 특히 카테고리 여러 가지 있는데 그중에 제가 제일 많이 보는 거는 직장 생활에 대한 글들이에요. 어제 어떤 게시물 봤었는데 그것도 인기로 떴더라고요. 뭐 내용은 어떤 글 쓴 분이 어, 일하면서 여유롭게 일하고 노는 사람 보기 꼴 보기 싫대요. 근데 밑에 댓글 보니까 대부분 반대였어요. 왜냐? 사실 여유 있다고 그 사람이 놀기만 하고 일 안 하는 거 아니다. 사실 여유 만드는 거 또 기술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일 적든 말든 내가 잘 분배하고 어떤 시간에 어떤 일 하고 우선순위로 정하고 그리고 자기의 에너지나 음, 시간도 잘 분배해서 일하면 그거 정말 프로예요. 뭐 한 가지 일 있는데 내가 야근까지 하는 거면 일이 정말 많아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시간 잘못 정해서 계획도 잘못 짜서 그렇게 하게 되는 경우도 있죠. 제 생각으로 항상 정신없는 모습 보여주거나 야근까지 하는 거는 무조건 열심히 일하는 건 아닐 수도 있고, 사실 오히려 체계적으로 잘 정리정돈하고 좀 효과적으로 또 과학적으로 일 짜서 하는 게 또 깔끔하게 빨리 처리해서 끝내는 게 정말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일 잘 정리하고 뭐 퇴근 시간에 맞춰서 딱 칼퇴하면 정말 최고예요. 나한테도 좋고 일에도 회사에도 도움돼요. 왜냐하면 일 때문에 야근도 하고 야근 수당 받으면 나한테도 힘든 거고 또 회사에도 손해잖아요. 회사가 내가 일 계획 제대로 안 짜고 일 그렇게 오래 하는 거에 대해서 돈 더, 더 내야 하는 거잖아요. 로또에 당첨된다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일은 적금도 넣고 투자도 병행해서 했으면 좋겠네요. 제일 먼저 굳이 일 순위로 정하면 적금, 적금 먼저 한 것 같아요. 내가 만나본 연인의 숫자는 제가 생각하는 연인은 단 한 명도 없었던 것 같아요. 영입니다. <laughs> 내가 어제 저녁에 먹은 음식은 돼지국밥이에요. 이번 주 부산 갈 때 당연히 돼지국밥도 먹었었는데 부산 거? 근데 실망했어요. 내가 너무 과거 미화하는 건지 아니면 부산 기준으로 만들어진 국밥이 그런 건지 음, 좀 아쉬웠어요. 그래서 서울 오자마자 그 다음날, 즉 어제, 어젠가? 아, 부산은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갔다 왔고 어제는 토요일이었죠. 네. 먹었어요. 돼지국밥.
내 인생의 롤모델은 또 중복된 질문이네요. 그거 딱히 있을까? 지난번에 나라고 <laughs> 대답했었는데 사실 좀 더 생각해보면 있긴 있어요. 제가 뭐 완전히 따라하고 싶은 것보다 어느 정도 어떤 점에서 제가 꼭 배우고 싶은 점 있는 사람 굳이 뽑자면 퍼니님, 퍼니님. 배우고 싶은 거는 뭐 자존감 높은 거, 재주도 키우는 거에 대해서 되게 잘 투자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스스로 봤을 때 미술적으로나 그래픽적으로는 좀 관심 있는 편인데 진짜 관심 생겼을 때만, 뭐 흥미 생겼을 때 생각날 때만 하는 거고 꾸준히 실력을 키우는 편은 아니에요, 아직은. 롤모델 꼭 한 명 뽑자면 퍼니님 뽑고 싶습니다. 나의 미래 자녀 계획은 저는 결혼한다면 딩크 부부로 지낼 생각이에요. 아이 계획은 아예 없습니다. <laughs> 어구. 개인적으로 엄마가 될 생각도 없고 자신도 없고 또 남의 인생 챙겨주는 거 그렇게 쉽지 않죠. 제 인생도 잘 유지해줘야 하는데 네, 그렇습니다. 저는 이번 생 그냥 저답게 저를 위해서 완전히 온전히 살고 싶어요. 내가 가장 잘하는 요리는? 잘하는 요리, 요리 요즘 잘 안 하는데 잘한다고 생각하는 거는 음, 잠깐만. 생각 안 나네. 요즘 진짜 요리 잘 안 해요. 그냥 사 먹어요. 사 먹는 게 제일 편하죠. 배달은 한 달 한 번쯤 시키는 것 같아요. 내 십 년 후 목표는 괜찮은 사람 만나면 결혼도 하고 너무 오랫동안 혼자 있어서 동거하거나 결혼하는 그런 생활이 궁금하더라고요. 뭐 한 번쯤은 기회가 되면, 능력도 되면 해보고 싶네요. 내가 전 애인과 헤어진 이유는 애인, 전 애인도 없어서 헤어진 적 없는 것 같아요. 나의 초등학교 시절 장래희망은 약간 중복된 부분이 있긴 하죠. 지난번에 어렸을 때 은행원, 아니 은행에서 일하는 직원 되고 싶은 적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음, 네. 그거 외에 초등학생? 화가 되고 싶은 적도 있었어요.
그림 뭐 되게 훌륭하게 그리는 거 아니지만 근데 어렸을 때부터 집에서 좀 제가 그림 그리는 거에 대해서 좀 칭찬받은 적이 있어서 화가가 되고 싶은 생각도 든 적이 있었어요. 화가나 만화가. 내가 가장 귀찮아하는 일은 귀찮아하는 일? 약간 남이랑 엮여 있는 일? 뭐 남한테 뭐 요청하고 부탁하고 그래야 할 일? 뭐 제가 완전히 독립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일이면 최대한 빨리 처리하는 편이에요. 그래 만약에 남한테 승인받아야 하거나 남한테 어 뭐 업무 이렇게 큰 게 있어요. 그 중에서 일부는 제가 해결할 수 있고 나머지 어느 부분들은 뭐 남한테 요청해야 하거나 뭐 남한테 승인받아야 하거나 그런 일은 정말 귀찮아요. 가장 감명 깊게 읽은 책은 감명. 감명은 사실 처음 보는 단어예요. 인상 깊은 책? 뭐냐는 질문이죠. 제가 좋아하는 베트남 작가 있어요. 전투창. 음, 저보다 한 살? 열한 살, <laughs> 한 살이고, 열한 살 더 많으신 분이고, 저 고등학생 때부터 그분의 책에 접하게 됐었어요. 뭐, 원래 소설 작가분이시고, 뭐, 잡지, 뭐, 기사도 쓰시긴 하고, 에세이도 쓰셨어요. 에세이집이라는 거는 사실 그때 그분이 독자랑 소통하는 식으로 되는 편지 같은 거 모아서 만드셨던 에세이집이에요. 그거 보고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또 그 에세이집에서 가끔 간혹 그분의 뭐 홍보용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자기 소설도 나오길래 그 소설 사봤는데 왠지 되게 개성도 있고 좋았어요. 개성도 개성이지만 그분의 문맥이라 뭐 작가로서 되게 베트남어 국어에 대한 엄격함, 까다로움, 되게 신중하게 단어 선택해서 또 문법적으로도 간결하게 깔끔하게 정리정돈 잘하게 문장 쓰시는 분이에요. 진짜 그분 덕분에 세계관이나 가치관이나 인생관 어느 정도도 형성됐고 그분한테 영향 크게 받았어요. 그 외에 작문 같은 거 쓸 때 단어나 문법에도 더 신경 쓰게 됐어요. 아, 근데 질문이 책, 책에 대한 질문이잖아요. 거의 작가에 대해서 얘기했네요. 그 첫 번째 아까 말씀드렸던 에세이집 진신던 본취안 그 구십구 주간 수다 떨면서 하는 그런 편지의 에세이집이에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계절은 제가 일월생이어서 봄이 좋아요. 사실 일월이면 아직 겨울이긴 한데 어쨌든 봄 좋아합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는 영화 아까 말했던 그 영화면서 애니메이션 효과 있었던 브릿지 투 테레비티아, 테라비시아 그것 외에 굳이 다른 한 가지 선택하자면 서복? 박보검 있어서. <laughs> 내가 살면서 이성에게 가장 설, 설레었던 순간. 내가 살면서 이성에게 가장 설레었던 순간은 썸 정도 타본 적 있어요. 네, 소소하지만 챙겨줬던 순간 설레었었어요. 내 이상형은 또 중복된 질문이네요. 이상형, 저랑 코드 맞는 사람, <laughs> 그리고 제가 배울 수 있는 점 있는 사람. 내가 제일 좋아하는 뮤지션은 하이스쿨 뮤지컬. <laughs> 뮤지션, 뮤지션, 뮤지컬 아니고 뮤지션. 뮤지션이면 음악 작가 말하는 거예요? 제가 이해하는 바로 대답하면 폴 마리아 그분 좋아해요. 뮤지션 맞는지 모르겠다. 아니면 베토벤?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하고 싶은 직업은 돈 많은 백수? 당연하죠. <laughs> 내가 초등학교 시절 가장 잘했던 과목은 국어 아닌가 싶었어요. 그때 초등학교 때는 아직 영어의 중요성에 대한 의식이 좀 모자라서 일단 국어랑 수학 그거 위주로 공부했고, 둘 중 하나는 제 생각으로 국어가 더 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왜냐, 수학은 약간 공식 있잖아요. 그리고 그 공식에 따라서 숫자 바꿔서 해결하는 거고, 문학 같은 경우에는 음, 자기 생각이나 개성 또는 상상력, 창의력 발휘시켜줄 수 있는 과목이라서 그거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어, 질문 벌써 끝났네요. 삼십 개? 그러면 저 이제 영상 끄고 라면 먹으러 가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잘 편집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